저항과 정전용량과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. 자, 여기 이 알씨는 로 입실론이라는 식이 있습니다. 이 식은, 이 식은 여러분들, 자, 별표, 별표 백만 개 하셔도 됩니다. 우리 앞에서 배웠던 Q는 씨브이라는 공식만큼이나 중요한 공식이 되고 굉장히 많이 써먹을 아주 유용한 공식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공식 같은 경우, 경우에는 어떻게 유도가 되느냐. 여러분들 요거 유도하기 아주 쉽습니다. 그냥 우리 R과 C의 정의를 이용하면 되거든요. 이 R 같은 경우에 우리 방금 전에 공부했었죠. 이 R의 정의, 로 하고 면적 분의 거리, 면적분의 거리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C 정전 용량 같은 경우에는 입실론의 D분의 S로 계산을 해주죠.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L과 D, L과 D 똑같은 거리죠. 똑같은 길이기 때문에 없애줄 수 있고 면적도 같은 면적이기 때문에 약분해 주시면 결론적으로 로, 입실론, 이 고유 저항과 유전율만 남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복잡한 과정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 알씨는 로 입실론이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일 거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연상하기 위해서 생각해낸 게 한 가지 있는데요. 자, 자, 알씨카. 여러분들 알씨카 아시나요? 이 조그만한 자동차, 그거를 우리가 알씨차, 알씨차가 아니라 알씨카라고 하죠. 이 알씨카가 쭉 하고 운전해서 갈 때 가면은 피웅 이런 소리가 나죠. 피웅 이런 소리가 나기 때문에, 자, 이거 잘 보시면은 이 로와 입실론이라는 문자가 P랑 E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. 그러면 피웅 간다 해서 알씨카는 피웅 해서 알씨는 로 입실론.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저는 이렇게 기억을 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께 제 암기법을 말씀드렸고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은 알씨는 로 입실론이다. 요 공식을 확실하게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.